바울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말하기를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아름다운 말을 할지라도, 요즘 같으면 말씀도 잘 전하고 전도도 잘하고 설교도 멋지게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밖에 안 된다고 말합니다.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자기 몸을 불사르게 순교하는 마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사랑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에 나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오래 참는 것이 필요해요. 사랑은 온유하고 따뜻합니다. 부드러워야 돼요. 모나고 가시같이 있으면 안 돼요. 시기하지 아니합니다. 시기는 내 욕심이 있기 때문에요. 남 잘 되는 것이 나보다 더 낫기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 그럴 필요 없어요. 내가 부지런히 달려가면 돼요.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교만은 남보다 더 낫다는 뜻입니다. 예의 없이 행하지 아니합니다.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이 더 낫도록 살아가는 거지요. 성내지 아니하며, 여기는 많이 걸립니다. 화내지 않는 것에 여러분 다 걸리지 않나요? 성내지 아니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악한 것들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진리와 함께 살아갑니다. 우리 이런 것들을 우리가 실천하고 살아가라는 것이요. 오늘 말씀에 어려운 건 없습니다. 설교 내용도 어려운 거 하나 없습니다. 다만 그렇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요. 오늘 다시 한번 결심해 보는 겁니다. 어떤 유명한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 사람의 따뜻한 태도가 세상을 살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내가 따뜻한 말 한마디가 죽어가는 사람을 살릴 수 있어요. 내가 조금 도와주는 것이 그 사람 인생을 바꿀 수도 있어요. 반대로 내가 험한 말 한마디 하고 시기하는 말하고 내 욕심 차리느라고 안 좋은 말 하면 그가 돌아서서 10년 후에 주 앞에 나올지도 모릅니다. 주님 앞에 사는 사람, 주의 성산에 올라갈 사람, 주님의 집에 거할 사람, 바로 우리들인데 우리가 그렇다면 하나님의 모습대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는 불평, 불의, 시기하는 것, 미워하는 것, 전쟁, 폭력 있을 수 없어요. 하나님 나라에 있으면 안 되는 것을 왜 우리가 가집니까? 하나님 나라에 있는 것만 우리가 가져야 돼요.
오래 참고 따뜻한 마음과 말, 따뜻한 웃음과 미소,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겁니다. 내가 이 말에서 그가 상처받지 않을까? 내가 이렇게 행동해서 그가 어렵게 되지 않을까? 혹시 시험 들지 않을까? 이런 마음과 배려로 살아가는 것, 겸손하고 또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태도입니다. 주님의 나라가 살아야 될 사람입니다. 그러다가 잘못되면 용서해주고, 용서는 반창고와 같습니다. 상처를 아물게 해줘요. 용서는 사랑의 사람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이러한 덕목들이 하나님의 처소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